운동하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해 보셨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더 빨라지고 더 강해질 수 있을까? 그리고 왜 나는 어느 순간부터 성장이 멈춘 것 같지? 하는 그 지긋지긋한 정체기 말이죠. 오늘은 바로 그 운동 능력 향상의 과학적 원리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여기 온라인에 올라온 한 러너의 실제 질문인데요. 한번 보세요. 이 질문 정말 남의 얘기 같지 않죠? 사실 이건 운동하는 우리 모두가 마주하는 아주 근본적인 고민이거든요. 과연 지금 내가 하는 이 운동이 내 목표에 딱 맞는 올바른 훈련일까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여정은 바로 그 시작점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운동을 처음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찾아오는 정말 마법 같은 시기, 이른바 초보자 효과, 영어로는 newbie gains라고 불리는 현상이죠. 그러니까 우리 몸이 운동이라는 걸 처음 겪잖아요? 그럼 완전 신세계인 거예요. 이전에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자극에 우리 몸이 아주 그냥 폭발적으로 반응하는 거죠. 뇌랑 근육을 잇는 신경이 막 활성화되고 근육 세포들이 막 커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이게 되게 재밌는 게요. 성장이 눈에 바로 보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처음 한 삼 주 동안은 우리 몸속에서 조용한 혁명이 일어납니다. 심장이 더 효율적으로 피를 뿜어내고 뇌가 근육에 보내는 신호가 더 빨라지고 강해지죠. 그러다가 한 육 주에서 팔 주쯤 되면 드디어 거울 속 내 모습이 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때부터 운동에 진짜 재미가 붙는 거죠. 이 마법 같은 시기는 보통 육 개월에서 길게는 일 년까지 이어집니다. 하지만 이 폭발적인 초기 성장이 서서히 둔화되면 어떻게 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 이제 더 빡세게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과학은 아주 의외의 어쩌면 좀 놀라운 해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와, 이거 보세요. 되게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하나 있어요. 초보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쪽은 짧고 굵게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즉 에이치아이아이티를 시키고 다른 한쪽은 길게 꾸준히 유산소 운동을 시켰습니다. 놀랍게도 결과는 두 그룹 다 체력 수준, 즉 최대 산소 섭취량이 거의 똑같이 좋아졌어요. 그런데 결정적인 차이가 여기서 나옵니다. 바로 즐거움. 고강도 운동을 한 그룹이 이거 너무 힘들어 재미없어요 라고 답했다는 거죠. 운동을 꾸준히 하려면 이 즐거움이 정말 핵심인데 말이에요. 그렇다면 무작정 빡세게 하는 게 답이 아니라면 진짜 프로들은 도대체 어떻게 훈련할까요? 그들은 오히려 우리의 직관과는 정반대의 원칙을 따릅니다. 바로 더 빨라지기 위해서 대부분의 시간을 느리게 훈련한다는 거죠. 이게 바로 그 유명한 팔십 이십 법칙입니다. 그림으로 보니까 확 와닿죠? 엘리트 선수들 훈련의 무려 팔십 퍼센트는요, 옆 사람이랑 웃으면서 대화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편안한 강도로 이루어집니다. 바로 이 저강도 훈련이 우리 몸의 유산소 엔진을 엄청나게 키워주는 거예요. 이 탄탄한 기반이 있어야만 나머지 이십 퍼센트의 고강도 훈련 때 정말 모든 걸 쏟아부을 수 있고 또 부상 없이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훈련법도 알았겠다. 이제 다 된 걸까요? 아니요. 아직 한 조각이 더 남아 있습니다.
완벽하게 훈련을 해도 많은 선수들이 한계에 부딪히는 이유? 그건 바로 우리가 가장 쉽게 놓치는 부분에 숨어 있습니다. 육십사 퍼센트. 뜬금없이 웬 숫자냐고요? 이게 바로 최고의 기량을 목표로 하는 선수들이 마주하는 아주 예상치 못한 벽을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수면이에요. 최고의 선수들, 정말 자기 관리에 철저할 것 같은 그 선수들의 거의 삼분의 이가 수면 문제를 겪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회복과 성장에 정말 치명적인 장벽이죠. 불충분한 회복은 결국 번아웃으로 가는 지름길이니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평범한 선수와 위대한 선수가 갈리는 겁니다. 진짜 비밀은 더 열심히 훈련하는 게 아니라 더 똑똑하게 회복하는 데 있거든요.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엘리트 선수들의 수면 패턴인데 진짜 놀랍지 않나요? 그들은 일부러 휴식일에 더 오래 그리고 더 깊이 잠을 잡니다. 다시 말해 휴식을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동안 쌓인 수면 빚을 적극적으로 갚고 몸을 완벽하게 재정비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훈련으로 생각한다는 거죠. 그리고 차이는 몸에서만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사실 더 중요한 건 바로 이 정신적인 부분입니다. 엘리트 선수들은 나는 잘 회복할 수 있어 라는 자기 효능감이나 회복 계획을 스스로 세우고 지키는 자기조절 능력이 훨씬 뛰어났어요. 그러니까 회복을 운에 맡기는 게 아니라 아주 체계적으로 자신감 있게 관리한다는 뜻입니다. 어쩌면 이게 바로 신체적인 한계를 뛰어넘게 만드는 진짜 힘일지도 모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이 모든 이야기들을 여러분의 상황에 딱 맞게 아주 간단하고 강력한 공식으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여러분을 위한 성장 청사진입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째, 운동을 막 시작하셨다면 조급해하지 말고 그 초보자 효과를 마음껏 즐기세요. 꾸준히만 하면 됩니다. 둘째, 팔십분의 이십 규칙으로 똑똑하게 훈련하세요. 대부분은 편안하게, 가끔은 강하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셋째, 회복을 훈련의 일부로 여기세요. 제발요. 기억하세요. 우리는 쇠질할 때가 아니라 잠자고 쉴 때 더 강해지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시면 좋겠습니다. 회복이야말로 내 몸이 진짜로 강해지는 시간인데 과연 나는 운동 계획을 짜는 것만큼이나 회복 계획에도 집중하고 있는가? 휴식을 그저 쉬는 시간이 아니라 성장 시간으로 보는 이 생각의 전환이 어쩌면 여러분의 한계를 부수는 진짜 열쇠일지도 모릅니다.